화롯불 공연이 근데 대체적으로 좀 괜찮았나요? 예. 근데 앵콜 소리보다 좀 작아, 내 소리가. 진짜 괜찮았습니까? 예. 그러면 우리가 앵콜곡을 준비를 하긴 했는데 이걸 오늘 오후 4시 반서부터 준비했어. 왜? 눈이 와가지고 아, 크리스마스 캐롤을 하나 앵콜로 해야겠구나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과 저희가 이제 저희들만 공연을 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곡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의한다면 앵콜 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자, 어릴 때 다 들었던 노래야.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또 크리스마스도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 캐롤솔 신나게 부르면서 옆 사람 소리가 꼭 이렇게 들리고 내 목소리도 들리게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하고 하는 합동 공연 마지막 곡입니다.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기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메리 크리스마스!